이번 시간에는 수학 익힘책 육 쪽과 칠 쪽을 풀어보겠습니다. 수학 익힘책 육 쪽을 펴주세요. 문제 일. 가장 먼저 계산해야 하는 부분에 동그라미 표하세요. 괄호가 없는 식은 앞에서부터 차례로 계산하고 괄호가 있는 식은 괄호 안을 먼저 계산한 다음 앞에서부터 계산하면 된다고 했죠? 먼저 왼쪽 문제를 봅시다. 여기에는 괄호가 없죠. 따라서 이렇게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계산을 하면 됩니다. 오십이 빼기 십사에 동그라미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오른쪽 문제를 볼까요? 여기에는 괄호가 있죠. 따라서 이렇게 괄호 안을 먼저 계산한 다음 오십이에서 빼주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십사 더하기 이십삼에 동그라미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문제 이. 보기와 같이 계산 순서를 나타내고 계산해 보세요. 이렇게 순서에 맞게 선을 그어주고 그 순서를 일과 이로 적어주고 계산을 하면 되는 문제네요. 먼저 왼쪽 문제를 봅시다. 여기에는 괄호가 없죠? 따라서 이렇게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계산을 하면 됩니다. 여기에 일, 여기에는 이를 적어줍니다. 팔십 더하기 십구는 구십구, 구십구 빼기 삼십육은 육십삼이므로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오른쪽 문제를 봅시다. 여기에는 괄호가 있군요. 따라서 괄호 안을 계산한 다음 앞에서 빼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일, 여기에 이를 적어줍니다. 삼십일 더하기 십구는 오십, 육십칠 빼기 오십은 십칠이므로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문제 삼. 계산해 보세요. 먼저 왼쪽 문제를 봅시다. 여기에는 괄호가 없죠? 따라서 이렇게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삼십팔 빼기 구는 이십구, 이십구 더하기 십이는 사십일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오른쪽 문제를 봅시다. 여기에는 괄호가 있군요. 괄호 안을 계산한 다음 앞에서 빼주면 되겠습니다. 육 더하기 십은 십육, 이십사 빼기 십육은 팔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문제 사. 지혜네 반 학급문고에는 동화책 오십오 권, 위인전 이십팔 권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삼십육 권을 친구들이 빌려갔습니다. 남은 책이 몇 권인지 하나의 식으로 나타내어 구해보세요. 이 문제는 어떻게 구해야 할까요? 맞습니다. 전체 책의 수에서 빌려간 책의 수를 빼주면 되겠습니다. 오십오 더하기 이십팔 빼기 삼십육이라고 식을 쓸 수 있고요. 괄호가 없으므로 이렇게 앞에서부터 차례대로 구하면 되겠습니다. 오십오 더하기 이십팔은 팔십삼, 팔십삼 빼기 삼십육은 사십칠이죠. 따라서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문제 오. 식당에 있는 음식 가격을 나타낸 것입니다. 연수는 돈가스를 먹었고 슬기는 김밥과 떡볶이를 먹었습니다. 연수는 슬기보다 얼마를 더 내야 하는지 하나의 식으로 나타내어 구해보세요. 연수는 칠천오백 원짜리 돈가스를 먹었고요. 슬기는 이천오백 원짜리 김밥과 삼천오백 원짜리 떡볶이를 먹었네요. 따라서 연수가 먹은 음식값에서 슬기가 먹은 음식값을 빼주면 되겠습니다. 슬기는 음식을 두 개 먹었죠? 따라서 괄호를 해줘야 하니 주의하세요. 이 식에는 괄호가 있으므로 이 순서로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이천오백 더하기 삼천오백은 육천이고요. 칠천오백 빼기 육천은 천오백이므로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문제 육. 식에 알맞은 문제를 만들고 해결해 보세요. 이 문제는 괄호가 있는 문제군요. 선생님이 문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끈이 있습니다. 빨간색 끈은 이십오 센티미터, 노란색 끈은 십삼 센티미터, 파란색 끈은 칠 센티미터입니다. 노란색과 파란색 끈을 겹치지 않고 이었을 때 빨간색 끈과 길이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구해보세요. 계산을 해볼까요? 이제 계산을 해볼까요?
괄호를 먼저 계산한 다음에 나머지 계산을 해주면 되겠죠? 십삼 더하기 칠은 이십, 이십오 빼기 이십은 오이죠? 따라서 빨간색 끈이 노란색과 파란색 끈을 이은 것보다 오 센티미터 더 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자연수의 혼합계산 이 차시 덧셈과 뺄셈이 섞여 있는 식을 계산해 볼까요를 풀어보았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안녕!